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 봄바람이 좀 부는 그런 그 날씨입니다. 원래 일기예보는 비가 온다고 했는데 아직 비는 내리지는 않지만 바람이 좀 부는 그런 봄 날씨인데요. 그래도 이 따뜻한 봄이 오니까 밖에 꽃들도 많이 피고 또 식물들도 잘 자라는 계절이 와서 좋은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이 게발선인장 중에서 봄 시즌에 피는 흔히 우리가 알고 있는 게발선인장 꽃하고는 틀린 부활절 선인장 Easter cactus 꽃 핀 걸 영상에 담아보러 갑니다. 이 부활절 선인장은 그 꽃 모양이 마치 그 불꽃놀이를 할 때 활짝 터지는 그 불꽃 모양을 닮은 그런 그 꽃인데요. 꽃 모양도 확연하게 틀리고 또 꽃이 굉장히 이쁜 그런 그 게발선인장입니다. 이 부활절 Easter cactus는 꽃 모양도 틀리지만 잎도 좀 많이 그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게발선인장하고는 틀린데요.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그 흔히 알고 있는 게발선인장의 그 가장자리가 쫓빗쫓빗하지 않고 이렇게 원만하게 이렇게 둥글게 생겼습니다. 전체적으로 둥그스름하게 이렇게 원만하게 생겼는데요. 꽃 모양도 틀리고 또 봄 시즌에 이렇게 부활절 무렵에 핀다고 해서 흔히 부활절 선인장 Easter cactus라고 부르는 꽃이 매우 아름다운 그런 게발선인장입니다. 이 활짝 피었다가 보통 이 선인장 꽃은 꽃 핀 기간이 그렇게 길게 가지는 않기 때문에 며칠 사이 이렇게 지금 많이 지는 과정 중에 있고 또 새로 꽃망울이 이렇게 맺어서 성장하는 중에 있습니다. 이 옆에 보시면은 이거는 흔히 우리가 알고 있는 그 게발선인장 겨울 시즌에 피는 그 꽃인데요. 확연하게 이렇게 보시면 잎 모양이 가장자리가 이렇게 그 앞발에 집게 모양 뾰족뾰족하고 Easter 이 게발선인장하고는 틀립니다.
지금 이제 끝에 이렇게 봄 그 성장기를 맞이해서 많이 크면서 이렇게 그 새 순들이 나오고 있는데요. 지금 이렇게 보시면 많이 자라고 지금 여기도 좀 옅은 녹색에 있는 것들은 지금 이제 봄 성장기를 맞이해서 다 새로운 것들이 그 잎들이 나서 성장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 옆에 이 게발선인장도 지난번 그 영상에 찍었을 때보다는 많이 자랐는데요. 이게 그 지난번에 게발선인장 잎꽂이해서 자랐던 잎꽂이한 게발선인장이 약 한 1년이 채 안 됐는데 이렇게 많이 성장을 해서 컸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 게발선인장 종류 중에서도 봄에 꽃이 피는 아름다운 그 게발선인장, 이 불꽃 모양 같은 흔히 부활절 선인장 또 Easter cactus 꽃이 피어서 영상에 담아보고 있는데요. 꽃 색깔은 좀 이렇게 진한 핫핑크색도 있고 하얀색, 오렌지색 다양하게 있습니다. 작년에 피었던 이 부활절 선인장 Easter cactus는 올해 좀 겨울 동안 일조량이 부족했던지 올해는 그 꽃을 피지 못하게 됐는데요. 새 잎들이 나서 성장은 많이 했는데 올해는 꽃은 그 보지를 못했습니다. 이 꽃이 피는 식물들은 일조량이 정말 많이 크게 좌우를 하는 것 같습니다. 아쉽지만 이제 올해는 못 보고 내년에 피게 되면 좋을 것 같은데요. 또 이 게발선인장이나 이 선인장 종류들은 그 보통 꽃이 아쉽게도 좀 꽃핀 그 기간이 그렇게 오래 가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며칠 사이에 벌써 이렇게 많이 지기도 하고 또 새로 맺는 것들은 이렇게 성장을 하고 있는데요. 봄 시즌에 피어주는 이 아름다운 게발선인장 꽃 핀 것을 영상에 담아봤습니다. 바람이 좀 많이 불어서 풍경 소리도 크게 들리는데요. 오늘은 이 꽃핀 게발선인장, 부활절 선인장, Easter cactus를 영상에 담아봤습니다. 여러분 좋은 봄, 좋은 날들 되세요. 감사합니다.